도계 캠퍼스에 와서 뭔가 주인공의 역할로 뭘 만들고 있는지, 아니면 남이 볼 때 안타까운 눈으로 볼 수 있는 내 인생에 와 있는지. 여러분 뒤에는 누가 보고 있어요? 부모님들이 그 어렵게 번 돈으로 여러분들 뒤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내 인생을 못 만들어요? 만들 수 있어요. 강원대학교 도계 캠퍼스가 여러분의 꿈을 만들어서요, 세상의 주인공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 누구한테요? 내가 도계 캠퍼스의 학생으로 학교를 이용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요, 안 그래요? 학교에서 해줄 수 있어요, 없어요? 아니, 학교에서 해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이용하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네. 스마트폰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스마트폰. 꺼내서요, 잠깐 재밌는 4차 산업 문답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카웃 늦게 오신 분들 어플 한번 깔아보세요. 카웃 어플. 예. 카웃 어플. 설치해서 학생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나이는 뭐 편하게 그냥 20, 20. 그러면 게임 핀을 넣어달라고 할 거예요. 거기까지가 홀딩. 저하고 연결입니다. 그 다음에 핀은 좀 달려드릴게요. 카웃. 다 됐나요? 예, 나가보겠습니다. 카웃. 우리 학생들 제가 하나 문제를 내왔어요. 화면 한번 볼까요? 네. 저는 스마트 교수법의 교수예요. 수업을 다 스마트하게 해요. 예. 시험도 다 스마트폰으로 봐요. 종이 시험 안 봐요. 자, 1대1로. 자, 이제 자, connecting 되어지고, 예, 키 넣어주세요. 그리고 자기 이름 닉네임으로요.
뭐, 이게 아니야.
네. 그러면 자기 이름이 여기 뜰 거예요. 예, 여기 지수 누가 썼네, 들어왔네요. 예, 자기 이름이 출석이 돼요. 자, 수업이 연결되고 있어요. 백위원 들어왔고요. 역시 학생들이니까 잘하네. 이게 수업의 연결이에요. 현재 8명, 9명, 여기에 1등 하신 분 선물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문제는 스크린에 띄워주고 해당 답은 스마트폰에 눌러주는데 얼마만큼 빨리 정확하게 누르냐가 자동으로 성적이 나와요. 현재 18. 자기 이름 다 들어왔나요? 진행해도 될까요? 진행해도 될까요? 혹시 안 되는 학생들은 스마트폰을 주면 제가 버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18, 18, 예, 19, 20. 자, 진행할까요? 이게 출석이에요, 출석. 네. 내일 우리 대학에서 객관식 시험은 이걸로 봐요. 네. 시험 보는 즉시 내가 몇 등까지 알아요. 네. 한번 해볼까요? 21명. 자, 지나갑니다. 22. 좋습니다. 문제 위에 띄워집니다. 보고 스마트폰으로 누르면 돼요.
신기하다.
자, 4차 산업혁명 시대 기업의 인재상은 아까 제가 얘기했죠? 화면 봐야 돼요.
안 보이는
예, 두 명이 틀렸네요. 아까 22명 있는데 나머지 학생은 못 풀었네요. 제가 다 데이터를 엑셀로 볼 수 있어요. 이 자료를 다 엑셀로 뺄 수 있어요. 지금 빠지고 있어요. 자, 두 번째 볼까요? 자, 잘 보세요. 4차 산업이라고 하는 지금 새로운 세상의 기업의 인재상이 뭐라고요? 잘 보세요. 나머지도 다 중요하지만 4차 산업이라고 하는 세상에서의 키워드는 뭐라고요? 소통과 협업. 남하고 소통하고 협력할 수 있느냐 이 말이에요. 혼자 잘난 애들 필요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점수 잘 맞은 애들 아무 필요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이해되나요? 남하고 소통하고 협력할 수 있는 사람이 이제 기업의 인재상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자문자답 한번 해봐봐요. 나는 우리 대학의 학생들하고 소통하고 있는지.
스스로 자문자답 한번 해봐봐요. 나는 소수의 몇 명 친구들하고만 사귀고 있는지, 아니면 여기 강원대학의 도계 캠퍼스의 모든 선후배를 내가 소통하고 있는지. 대학에 온 거예요. 대학의 점수보다도 더 중요한 나의 인맥관리예요. 두 번째 갑니다. 이렇게 문제로 풀어보니까 훨씬 낫죠?
예.
예. 누구예요? 오케이. 게임방에 돈 좀 많이 갖다 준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타세요.
끝까지 지켜서 상품 타시기 바랍니다.
예.
두 번째 문제에서 스피드에 따라서 또 바뀔 수 있어요, 주인이. 자, 다시 두 번째 문제 띄웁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 자원이 뭐냐 이 말이야. 자원. 자원. 자원이 뭐냐 이 말이야. 자원. 자원, 자원. 자원이에요, 자원. 세상에. 예. 좋습니다. 나머지 22명인데 18, 나머지 학생은 못 푸나요? 자, 여기 한번 알아봐야 돼요. 왜 4차 산업혁명에서의 자원이 빅데이터예요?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옆 사람한테 설명. 내가 알고 있는지 옆한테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걸 설명 못하면 의미가 없어요, 대학생들이. 혼자라도 자문자답 해봐봐요. 빅데이터가 왜 4차 산업혁명의 자원인지 석유 대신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남 보고요. 이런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남에게 프레젠테이션을 못한다. 안 돼요. 스스로 한번 해봐요. 누가 한번 얘기해 보실 분? 이건 스스로 손을 들고 나는 한번 얘기해 보겠다. 아니, 많이 했으니까 미안, 쏘리. 네. 기회는 자주 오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발표하면 유튜브로 올라가요. 이거 뒤에 지금 레코딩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캠코더 레코딩하고 있죠? 신종우 교수 채널에 우리 학생 얼굴이 노출될 수도 있어요. 빅데이터. 예, 이제 서서 한번 얘기해. 소속도 얘기하고. 대학은 알고 있는 지식을 남한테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주인공이고 이걸 배우러 온 거예요. 그래요, 안 그래요? 박수! 틀려도 괜찮아요. 틀려도. 네.
저는 소방방재학부 김대현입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1차, 2차 뭐 산업 같은 경우에는 뭐 벼나 밀이나 석유나 그런 걸로 인해서 불을 때우고 뭐 그런 걸 자원으로 이용했는데 4차 산업혁명은 제가 생각하기로 인터넷으로 사람들을 연결하고 인터넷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의 사람들을 연결시키는 자원이 되고 뭐 그런 것이 기초가 되는 것이 데이터라고 생각해서 저는 빅데이터라고 생각했습니다.
박수요. 네, 좋아요.
이 빅데이터는 어떻게 해서 모아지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어마어마한 데이터, 빅데이터가 자원인데 어떻게 해서 빅데이터가 만들어지죠?
누군가의 작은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소셜에서 지금 행하는 모든 것들이 다 빅데이터야 돼요.
맞습니다.
석유 수입에서 다 원유 가공해야 하네요.
합니다.
이러듯이 모아진 데이터를 카테고리별로 분석을 하면 다 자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나요? 그러면 혹시 전공 외로 짜투리 시간에 빅데이터 분석 공부해보면 어때요? 빅데이터 분석가. 내 전공 옆에 놓고 앞으로 남는 짜투리 시간에 4차 산업의 원유라고 하는 빅데이터 분석을 한번 사이드 프로젝트에서 공부해보면 어떨까 이 말이에요. 오늘 신종우 교수가 이야기하는 거에 대해서 뭔가 내 걸로 가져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저 얘기도 남의 거야 라고 보내는 사람도 있어요. 항상 인생은 어느 기회가 있을 때 어떤 듣는 얘기에 내 걸로 끄집어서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이해돼요?
예.
오늘 그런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해돼요?
예.
세 번째 문제 갑니다. 대학생들이 알고 있는 4차 산업 제가 보는 거예요. 이런 단어들이 생소하다. 큰일 날 일이에요. 진짜입니다. 세 번째, 바뀌었네? 그대로구나. 사물 인터넷과 만물 인터넷의 용어. 예. 용어가 뭐냐 이 말이에요. 용어. 이제 대학생들이니까 사물 인터넷 이런 얘기 안 하죠? 예. 뭐예요? IoT, IoE가 뭐죠? Internet of T가 뭐예요? Thing. 그 다음에 IoE는 뭐예요? 사물 인터넷에서 만물 인터넷으로 넘어가 있어요. IoT와 IoE. 이제는 알고 있는 지식을 이렇게 영어로 얘기하는 것도 남의 볼 때는 어떻게 돼요? 아, 조금 뭔가 알고 있는 사람 같다 이 말이에요. 이해되나요? 근데 여기서 하나 봅시다.
예.
IoT와 IoE가 12월 1일부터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대학생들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IoT와 IoE, 사물 인터넷과 만물 인터넷이 며칠 지난 12월 1일부터 큰 뭐가 와 있어요. 뭐가 와 있죠? 스마트폰에 인터넷에 초연결에 5G가 들어와 있어요. 어떻게 생각을 해요? 5G가 사물과 만물의 초연결의 확장으로 넓혀주는 세상은 더욱더 기대가